이천 개 넘게 있었는데. 어! Yes! Yes! 다! 됐어! 오, 앞으로 두 걸음. 아, 앞으로 두 걸음. 칠십사. 장기 진짜 안 찬다. 어?
그래도 성태가 양심은 있으니까 다음 패치엔 이십팔 강 정도까지만 풀어줄 듯 리을 이응오다가.
아, 씨발, 뭐야! 아니, 왜 붙어? 아니, 뭐야? 왜 여기서 역패가 터져? 아, 뭔데? 아, 한번 보자. 어. <laughs> 이게 골든, 응? 황금빛이 좀 약간 도네. 어? 색도 이게 깔맞춤이 잘 어울리네.
가도 돼, 바로 가도 돼. 가게 바로 가도 돼, 얘들아.
무료 강화 해볼게. 무료 강화 해볼게.
흥분하지 마.
무료 강화 해볼게.
정각돼서 가도 돼.
아, 이거 이십사 강에서 해야 되는 건데. 아, 못 참아. 씨발, 못 참아.
뭘 못 참아. 아, 설마 스키컷?
아니, 아니, 특수재련. 아, 영 점 오 퍼센트!
나이스! 야, 이게 비행기가 이륙한다고!
나이스!
아, 오케이!
축하해! 서프라이즈! 서프라이즈!
서프라이즈!
아, 축하해! 장이다!
고마워, 성태야.
축하해!
너가 진짜 이렇게까지 고마워해줄 줄 몰랐어, 성태야.
축하해! 주키, 주키!
장기 오 퍼센트가요, 여러분? 육 퍼센트가요? 오 퍼센트였나요?
진짜 갔어요?
<laughs> 서프라이즈! 십이 퍼센트? 아, 많이 했네. 아, 성태야, 아니.
아니, 씨발, 말이 안 되잖아.
<laughs>
아니, 나는
아니, 왜, 아, 축하한다며. 아, 축하한다며, 성태야.
축하해.
어떻게 된 거야?
축하해. 아니, 무슨 육 퍼센트가 씨. 아니, 앞에서 액땜 안 했으면 뒤에서 터져야지. 씨.
아, 너무 달달해. 아, 액땜 개지렸다. 우리 성태, 너, 성태야, 너 인상에 주름 좀 펴라. 이마에 주름, 어? 아주 그냥 심보 오지게 났네, 아주.
주름 안 졌는데?
저거 얼굴만 봐도 강화되던 게 도망치겠다, 야.
심보 안, 심보 안 오지는데? 안 도망치는데? 심보 안, 안 오지는데?
와, 그냥 바로 도망치겠다. 나 같으면 바로 저거 보고, 어우, 야, 여기는, 여기는 강화하면 안 되겠다.
아니, 지금, 아니, 지금
무섭다. 이러고 그냥 바로 도망갔어, 진짜.
나도 이천 썼으면 이십오 강 갔어. 지금 나 다음 달에 한도 뚫을 거야. 아, 진짜 회장님 진짜 저거 듣고도 진짜 가만히 계실 거예요?
아, 이거는 조금만 더. <laughs> 회장님도 해줄 거예요.
백상현 저러는 거 진짜 보고도 참으실 거예요, 회장님?
너무 지금 급하게 해주시면 이 느낌 못 살립니다.
진짜 나만 열받아요, 회장님?
또 바지가락이 붙잡는다. 또, 또 공짜로 강화하려고 그런다. 어?
지금 당장 안 되는데 어떡하라고.
아니, 어? 무릎 수술, 뭐, 몰라, 몰라. 나도 알아서 하든가 뭐.
무릎 수술 그거 공장 그거 잘못 받으면 정지야. 감내할 순 없잖아. 그럼 어떡해.
아니, 그거 근데 에스더의 기운.
아, 어떻게 사냐고. 골드 충전이 안 되는데.
아니, 그러면 본인이 잘 띄우던가.
나만 하나?
회장님, 지금 동스탈 레이드 방송 보는 중 수한.
아니면은, 어, 이천만 원을 한도 늘려두던가. 내가 회장님이었잖아? 아니, 이 자식 결제 태도가 너무 건방져.
뭘 건방져.
어디서 천만 원으로 건방지게 모든 거 이십오 강 하려고, 어?
다음 달에 늘린다니까. 아, 이번 달 말고는 여태 그거 아, 이번 달에 고대 나와서 그런 거지, 씨.
아니, 이거 너무 건방지잖아요, 그죠 여러분? 아니 내가 회장님이어도 와, 이 자식은 천만 원으로 지금 모든 걸 하겠다? 와, 진짜 내가 회장님 제가 이천만 attitude가 딱 돼 있잖아. 오케이 성태 콜 백만 원 드립니다 이러면서 바로 백만 골 또 쏘고.
아, 그만 씻네. 너 지금 할당량 끝났어.
근데 건방지게 천만 원으로 뗏목하려고 아주.
아, 한도 초과했다고 그만 씻네, 씨.
금강선도 그거 보니까 바로 골 받아버리죠.
아, 그만 발빵 방방 뛰어, 씨.
금강선 씨도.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 갑자기 분신.
감자단들 나만 화나 지금? 지금 아만 나부랭이 거렁뱅이한테 지금 지금 이런 수모 당하는 거 지금 아, 참을 거야?
<laughs> 아만 거렁뱅이? 야, 아만의 영혼자 몰라?
화 안 나? 아니 지금 참을 거야? 감자단들?
아니 누가 아니 하면 안 되는데.
진짜 간만에 이거 십일조 걷어야겠구만.
아니 회장님이 왜
간만에 십일조 걷어야겠어. 감자단들 안 되겠어 단원들.
<laughs> 와, 진짜 감자단들은 불쌍하다 그냥.
으씨, 여권 챙겨?
어?
비행기표 끊을까?
야, 미구 돼가지고 그 이제 귀농해가지고 큰 돈 아니면은 의미가 없는 친구예요.
씨. 입으로 러시아 갈까? 씨. 아, 성크라면 아까 삼만 골 준다 그러지 않았나? 약속 지켜.
어. 아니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해서 러너 형이 이제 삐피 먹을 줄 알았는데 내가 잘 아니 근데 진짜, 진짜 좀
아, 삼사관이라 그랬어? 러너 형 이제 안 되지 우리한테. 근데 상현아, 아니 그 형은 틀석하고 장난 아니야 씨.
했을 때 약간 그런 잘해주는
아니 그냥 진짜 물로켓 그 글라이더야. 그냥 글라이더 도르. 오케이 상현아, 나는 간다. 나는 한도에 걸려가지고 나는 어쩔 수가 없다.
어, 고생했어. 아, 난 조금만 할 거야.
더 올리고 싶은데.
나도 나도. 근데 진짜 미안한데 여기서 돼버리면 어떡해.
아, 너 지금 몇 번데?
나이스! 뭐야, 오 퍼센트?
상현아, 상현아 좀 나오고 나서도 해.
팔 퍼센트! 왜? 아 진짜 뭐야, 팔 퍼센트 뭐야?
아니 상현아 보고 나 상현아 좀 보고 나서 하라고.
와! LOL! 야, 개이득이야! 아, 개이득이야!
야, 구 퍼센트면 개이득이지. 십 퍼센트도 안 가면. <laughs> 너 뭐하냐?
개새끼 방송 보면서 하고 있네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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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태야! 성태야! 김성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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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성태와함께 똥땅 똥땅 아, 출발 출발 출출발 출발 출출발 김성태와함께 뚱땅. 아이고 회장님, 이것만 보면 안 억울하십니까? 지금 저만 화나요? 아 정말 저만 지금 화나냐고요? <laughs> 나만 지금 회장님 지금 저만 지금 화가 나나요? 아 진짜 말이 되나. 이렇게 인성 나쁜 놈은 이십오 강을 그냥 떡하니 발라주고 저 같은 성실한 어, 사람한테는 이런 식으로 나온다니요. 회장님 지금 이 상황 보고 안 억울하십니까? <laughs>